볼까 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어, 요거 질문 아마 지난번에 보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자, yes와 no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yes랑 no를 굳이 내가 입 밖에다가 막 이렇게 답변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좋은 대답이 나오면 괜찮은데 나쁜 대답이 나오면은 되게 마음이 아프거든요. 네, 그리고 어, 한번 이거를 대답을 하실 때 내 주변에 애터미를 알아보지 않고 애터미를 하지 않는 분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고 내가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한번 삶을 생각을 하시면서 과연 yes라는 답변이 몇 개나 나왔는지를 속으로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열 가지 문항을 보여드릴 거예요. 나의 노후 준비는 완벽하다. 속으로 지금 답변하고 계시죠? 자, 두 번째, 내 부모님의 노후 준비는 완벽하다. 네, 답변하고 계시죠? 세 번째, 나는 내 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자녀이다. 자, 이 질문. 자, 다음에 네 번째, 나는 내 자녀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부모이다. 자, 중요한 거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이제 <laughs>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다, 다섯 번째, 나는 내 자녀의 도움 없이 나의 노후를 보낼 수 있다. 자, 여섯 번째, 나는 내 부모의 도움 없이 뭐 내 집이라든지, 이거는 좀 젊은 분들, 이제 한 이공삼공, 자, 이런 분들이실 때 한번 답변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의, 내 부모의 도움 전혀 없이 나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 내 집 마련이나 결혼이나, 자, 이런 것들. 자, 다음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 자, 애터미 아닙니다. 예, 이전, 이전 얘기 꼭 생각해 주시고요. 자, 경제적으로 만족스럽다. 그리고 시간적으로 자유롭고 여유롭다. 네, 이런 질문입니다. 마지막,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소득원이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지금의 질문을 드렸는데요. 자, 사장님들은 혹시 yes라는 삶을 살고 싶으세요? no라는 삶을 살고 싶으세요?
Yes.
Yes.